트로트의 새로운 지평을 열어가고 있는 현역가왕2 무대에서 두 명의 스타가 연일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바로 화려한 한복 퍼포먼스로 관객을 사로잡은 박지현과 강렬한 감정 표현으로 안티팬마저 감탄시킨 환희입니다. 이 둘은 각각 독창적인 무대를 선보여 프로그램이 추구하는 전통과 현대의 조화를 완벽히 그려냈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과연 이들이 어떤 길을 걸어왔고 앞으로 또 어떤 놀라운 장면을 만들어갈지 오늘 그 이야기 속으로 함께 들어가 봅시다. 먼저 박지현부터 이야기해볼까요? 그는 이미 트로트계에서 주목받는 보컬리스트이지만 이번 현역가왕2 무대에서 보여준 퍼포먼스는 모든 면에서 역대급이었다는 말이 절로 나옵니다. 한복을 입은 채 30명의 댄서들과 함께 펼쳐진 그의 노래와 춤은 그야말로 탄성을 자아냈죠. 기존 트로트 무대에서 쉽게 보지 못했던 전통과 현대의 퓨전을 멋지게 담아내어 심사위원과 관객 모두에게 신선한 충격을 안겼다는 후문입니다. 특히 한복은 이번 무대에서 단순히 의상 기상의 역할을 했다고 해요. 화려한 자수가 돋보이는 디자인부터 거기에 조화를 이룬 현대적 스타일의 댄서 복장까지 이 무대는 완벽한 예술 작품처럼 보일 정도였습니다. 전통의 곡선미와 세련된 무대 연출이 어우러져 탄생한 한편의 공연이라는 평이 잇따랐죠. 결정적으로 박지현의 노래와 춤이 조화를 이뤄 관객들을 몰입하게 만드는 데 성공했습니다. 댄서들과 함께 선보인 대형 군무는 장관 그 자체였고 무대 뒤에서 스태프조차 이건 거의 콘서트급 무대라며 혀를 내둘렀다는군요. 그런데 더 놀라운 건 이 공연이 끝난 뒤 대기실 분위기였습니다. 곳곳에서 댄서와 스태프들이 기념사진을 찍고 짜릿한 기분을 나누느라 한동안 난리였다고 합니다. 특히 박지현의 한마디, 여러분 모두가 제 무대를 빛내주셨습니다라는 인사가 분위기를 더욱 달궜다고 하는데요. 그 뒤 이어진 약 15분간의 기립박수는 이 무대가 얼마나 강한 인상을 남겼는지 잘 보여줍니다. SNS에는 박지현 대박 공연이라는 해시태그와 함께 팬들의 찬사가 이어지고 있죠. 한편 이번 시즌에서 또 한 명의 다크호스로 떠오른 가수는 바로 환희입니다. 원래부터 트로트 씬에서 주목받고 있었지만 최근 펼친 무대가 남달랐다고 전해집니다. 프로그램 관계자의 말에 따르면 환희가 노래를 부르는 순간 스튜디오 공기가 싹 달라졌다고 해요. 어린 시절부터 힘든 시간을 거쳐왔다는 그의 과거가 담긴 듯한 감정 폭발형 무대였는데 평소 환희를 비판하던 안티팬까지 듣다 보니 빠져들었다는 반응을 보였다고 합니다. 이 무대는 트로트 곡이라는 틀 안에서 꽤 감성적이고 여린 분위기를 자아냈는데 그것이 오히려 시청자들 사이에선 진짜 음색도 아름답지만 공연 내내 눈물이 날 뻔했다는 의견을 자아냈다는군요.
심지어 심사위원 중 한 명은 이건 단순한 경연 참가자의 무대가 아니라 감정과 인생의 정수를 담은 예술이다라고 말해 심사 현장을 눈물바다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환희의 다정한 목소리와 듣는 사람들의 마음을 꿰뚫는 호소력이 극적인 조화를 이뤘다고 볼 수 있겠죠. 특히 재미있는 점은 환희의 안티팬들조차 이번 무대를 계기로 마음이 바뀌었다는 겁니다. 악플을 달던 이들이 이제 환희를 응원하겠다고 태세 전환을 했다는 말도 들려오는 걸 보면 음악이 가진 힘이 얼마나 대단한지를 새삼 느끼게 됩니다. 과거 환희에게 비판적이었던 사람들도 이 무대는 인정할 수밖에 없다고 고개를 끄덕였다는 거죠. 예술의 힘이란 이렇게 마음의 벽을 허무는 데 있나 봅니다. 그렇지만 환희의 이러한 성공 뒤에는 결코 순탄치 않았던 과정이 있었다고 합니다. 스스로도 여러 난관을 겪었고 무대 준비 과정에서 감정이 극도로 올라가 리허설 때 눈물을 보였다는 후문도 있죠. 그럼에도 그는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오히려 이 감정을 노래로 치환해 무대를 압도했다는 겁니다. 그 모습을 보고 현역과 왕이의 심사위원들은 이 사람은 대단한 재능에 더해 꾸준한 노력이 있기에 가능했다며 칭찬을 아끼지 않았다고 하네요. 이번 현역과 왕이 방송은 박지현의 한복 퍼포먼스와 환희의 감동 무대가 함께 조명되면서 그야말로 트로트가 지닌 무한한 가능성을 다시금 확인시켜준 사례가 되었습니다. 한쪽은 전통과 현대의 조합으로 시각적 음악적 쇼크를 선사했고 다른 한쪽은 예술가로서의 진정성을 온몸으로 보여주며 관객들의 감정을 울렸습니다. 덕분에 시청자들은 트로트라는 장르가 어디까지 확장될 수 있는지, 그리고 얼마나 사람들의 마음 깊숙이 파고들 수 있는지 체감했다는 평이 이어지고 있죠. 방송 이후 시청자들 사이에서는 박지현이 완벽한 무대를 통해 새로운 트렌드를 열었다거나 환희야말로 감정 전달의 달인이다라는 의견이 팽팽히 맞서고 있다고 합니다. 물론 취향 차이로 인해 누구의 무대가 더 좋았다고 하는 건 자유지만 공통된 흐름은 둘 다 정말 매력적이고 트로트계에 꼭 필요한 인재라는 결론이죠. 이런 다양하고 실험적인 무대가 계속 나온다면 트로트가 더 이상 옛세대 음악이라는 선입견은 점점 줄어들 게 뻔하거든요. 프로그램 측도 이번 시즌의 성과에 크게 만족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강도 높은 서바이벌식 경연임에도 불구하고 사람들 사이에서 감동과 신선함이 함께 느껴진다는 평이 많으니까요. 한복을 입고 춤을 춘 박지현이나 감성 폭발 무대로 안티팬까지 감동시킨 환희가 대표적인 예죠. 제작진은 이런 무대를 통해 전통은 무겁고 지루하다는 편견을 깰 수 있다. 트로트가 젊은 세대와도 통할 수 있다는 걸 다시 한번 입증했다고 말했습니다. 결국 이번 현역과 왕이가 우리에게 남긴 건 여러 가지 의미입니다.
전통을 화려하게 재해석하는 모습과 진솔한 감정 전달로 보는 이의 마음을 적시면서 트로트는 여전히 살아 숨쉬는 장르임을 확실히 보여줬거든요. 박지현은 공연 하나로 프로그램의 대기실까지 후끈 달아오르게 했고, 환희는 안티팬까지 포섭할 정도의 진정성을 무기로 삼았습니다. 그 결과 두 무대 모두 수많은 화제를 낳았고, 방송이 끝난 후에도 SNS와 인터넷 커뮤니티에서 열띤 토론이 계속되었습니다. 이제 시청자들은 다음에는 또 어떤 무대가 펼쳐질까라는 기대감으로 가득합니다. 박지현은 또 한 번의 대형 퍼포먼스를 준비할지, 환희는 한층 더 심화된 감성 무대로 안티팬마저 팬으로 만들어 버릴지 궁금하니까요. 프로그램이 진행될수록 경쟁도 치열해지고 참가자들도 서로 자극받아 발전해 나갈 테니 다음 방송 또한 놓칠 수 없겠죠. 궁극적으로 이 시대의 트로트가 단순한 시청률 보증 수표를 넘어 예술로서 큰 가능성을 보여준다는 점이 고무적입니다. 한복과 현대 무용을 조합하는 실험적 시도가 환호를 받고 인생의 희로애락을 진솔하게 노래하는 가수가 젊은 층까지 감동시키는 걸 보면 트로트 장르가 가진 저력이 어디까지인지 가늠하기 어려울 정도죠. 과연 이들이 계속해서 어떤 진화를 이뤄낼까라는 의문이 시청자들로 하여금 꾸준히 관심을 두게 만드는 요인인 듯합니다. 앞으로도 현역과 왕희가 어떤 무대를 선보일지, 그리고 박지현, 환희 같은 가수들이 어떤 변신을 꾀할지 팬들은 가슴 두근거리며 기다리고 있습니다. 한복 차림의 박지현과 감성의 달인 환희가 만들어낸 두 개의 파문은 이 프로그램의 매력을 극적으로 부각시키는 데 일조했으니까요. 그리고 그 파문은 트로트를 향해 아직도 할 이야기가 무궁무진하다라는 희망을 심어주고 있습니다. 전통과 현대의 융합 그리고 진심 어린 감정 표현, 이 두 키워드가 불붙은 이번 무대들은 트로트가 어떻게 변화하고 발전할 수 있는지 잘 보여준 예라 할 수 있습니다. 이제 관객들은 더 이상 트로트를 옛 음악 정도로 치부하지 않고 오히려 무궁무진한 시도와 창의성에 환호하고 있죠. 결론적으로 박지현의 한복 퍼포먼스와 환희의 감동 무대가 한 곳에서 만나 국내 음악계에 또 한 번 짜릿한 반향을 일으켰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음악을 통해 감동을 전하는 모습, 그리고 그 감동에 열광하는 사람들 지야말로 우리가 트로트와 현역과 왕희의 다음 무대를 계속 기대하게 되는 근본 이유겠죠. 결국 모든 것은 음악이 가진 힘에서 비롯됩니다. 전통 문화를 재조명하고 새로운 기법을 도입하며 진솔한 감정으로 노래하면 자연스레 사람들의 마음은 움직이게 마련이니까요. 그런 힘을 극적으로 보여준 박지현과 환희, 그리고 그 무대를 격찬하는 선배와 팬들의 열띤 반응이 어우러지며 현역과 왕희는 단순한 오디션을 넘어 하나의 문화 현상으로 자리매김 중인 듯합니다.
앞으로의 행보 역시 기대해봅시다. 박지현이 또 어떤 한복 무대로 놀라게 할지, 환희가 또 어떻게 안티팬마저 구독자로 만드는 노래를 선보일지 우리는 그저 즐겁게 지켜볼 일만 남았네요.